연아 이제 나 아예 들어가지지도 않아 팀보가. 아, 들어가지는 게 아니었어.
다시 한번 싸워볼까?
<laughs> 아, 나만 이런 게 아니네. 나만 이런 게 아니네. 아, 뭐야 이거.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네. 나 나누기 어떡함? 그러면 나눠.
조심해.
일단 이렇게 하자. 아, 상대도 겐지인데? 이겨내기. 겐지네? 아, 이거 있네? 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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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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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야, 이거 바로 보네? 어, 야, 바로 그랬을 줄은 몰랐다. 야, 여기. 아, 진짜. 이렇게 신경해졌어. 아이고, 야. 네. 일단 다음 턴, 일단 다음 턴. 안 돼. 살고 싶어요. 어, 까비. 오. 어. 돼지고기. 돼지고기. 이층 이층 호그. 나이스.
기대값을 초과하고 있습니다. 주 분석을 위해 퍼포먼스를 기록합니다.
야, 씨, 디코 어떡하지? 진짜 디코 할까? 아씨, 어떻게 해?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야, 아, 야, 이거 잠시만. 이번에 이엠피로 가면 되겠다.
치유가 필요하다.
나이스. 어, 스텔라. 오, 나이스 이엠피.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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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나만 지져! 너무 카운터 칠게. 어. 아싸, 이렇게 하면. 어, 야, 글로 튕겨가면, 아, 채웠어야 되네. 오. 아, 아, 호구 내가 살았어. 오, 나이스. 오, 오리사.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어? 오, 호구, 호구, 호구.
이거 오는 거 때리면 돼, 그냥 오는 거.
예, 겐지필, 겐지필.
오케이 오케이.
겐지 스킬 없다. 야, 오리사, 오리사 킹, 오리사 킹. 오리사 컷?
그 겐지풀 겐지풀 겐지컷.
야, 뭐야, 호구, 호구 거점.
오 나이스. 호그 꿀 빠는 거 없다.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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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잡자, 이거.
호그 풀. 옥상나. 호그 에피 나이스. 모이라 시프트 없고. 트레 뒤에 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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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야, 트레 넣을게, 트레 넣을게.
모이라 쭉. 트레 이거 역행 없다.
겐지필, 겐지필. 나이스, 우리 이엠피 겐지. 앞에 뭐야, 이거.
곧 올게.
야, 호구 잡았다, 호구 잡았다. 앞에 호구 잡았어. 와, 아씨.
이엠피 괜찮은데?
오, 저기 좀 속상해. 이엠피 하나로 갈까?
이엠피 쓰면 제가 모, 네, 모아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요. 네네, 해도 돼요. 볼게요.
나이스.
앞에 방벽 깔아줘. 모이라 시프트 없다.
아, 야, 뒤에, 뒤에, 뒤에.
그렇지. 트레 뒤에.
와우, 그래.
나 불 붙었어. 날 건드리면
오케이.
나노 겐지 가면 되겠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모아줌.
왼쪽, 야, 하나 오른쪽에. 야, 이속해볼래? 가자, 가자, 친구야, 친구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 뽕뽕뽕뽕 모았어.
오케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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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노바. 오케이, 나이스.
나 나왔다 가야겠다.
안 돼? 그거 한 세 번 나가면 되던데. <laughs>
뭐야, 나도 안 돼.
제자만 세, 세 번 해야 되던데?
홀사필, 폴.
뭐야, 이거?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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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오케이,
오, 야, 상대
솜브라 있다.
야, 방금 지금 깔았다. 나 튕겨내기 삼 초.
한번 위로.
튕겨내기 없다, 상대. 이거 나, 나, 내가 튕겨내기. 안 왔으면 탄 없다.
오케이.
야, 이 층 간다, 이 층 간다, 이 층 간다, 이 층 간다. 딜라인 이 층, 오리사도. 야, 겐지는 정면인데, 지금.
와, 나, 길 잘 박았다.
그런 씨바. 아, 뒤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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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s, man.
솜브라 있대.
오케이, 나이스. 야, 나 궁 있다.
아, 뭐, 떨, 떨굴게.
어, 뭐야! 야, 루시우 우클릭에 뒤졌어. 안 돼!
아! 뭐야, 우리 힐러가 없, 있나?
안 돼! 이건 개빨리 채웠다. 오, 우리 것. 야, 할만한데? 살, 살아봐, 살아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킹만해.
할만해, 이엠피 있어, 이엠피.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꺼져.
나이스. 나 숨만 있으면 살 수 있는데.
아, 씨발, 안 돼! 힐 밴 날아온다! 아! 야, 하나, 힐 밴 없어, 하나, 하나. 나이스! 킹만해! 루시우 무빙! 야, 할만하다. 야, 호구 잔다. 깨우지 마봐, 깨우지 마봐. 오리사 때려봐. 오케이. 호구 형 끌어줘. 좋았어. 진짜 할 만큼, 진짜 할 만큼 했다, 우리. 우리 봉고, 봉고 이엠피 비트도 있다. 좋았어! 좋았어. 야, 이 층에 겐지킹.
겐지.
야, 오른쪽 밑에 겐지 있다.
아가비.
오, 깜짝이야.
어, 호구도 있어.
앞에 오고, 앞에 오고.
뽕겐지일 수도 있겠다. 풀풀풀.
아, 잘못, 잘못, 까비.
나이스. 살짝 앞으로 가야겠다.
앞에 오고, 앞에 오고, 앞에 오고.
박진 못할 텐데.
야, 이걸?
온다, 온다.
야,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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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우와!
와, 존나 아프다. 나이스. 야, 오리사필, 오리사필. 아, 오리사필.
와. 다행이다.
야, 겐지킹 나이스. 안 끌려.
그냥 바로 걸었어요. 오케이.
야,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해줘봐, 해줘봐, 해줘봐.
나 가도 돼. 출발.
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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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필. 호글 슈필, 호글 슈필.
나이스.
야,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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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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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빨고, 빨고. <laughs> 야, 미친. 나이스. 이걸 용검을 기대? 나이스. 이엠피 있다. 우리 이엠피 있다. 좋아서 이엠피로 가자. <laughs> 존나 잘 맞네. 이엠피 일 나면 깔끔하겠다. 야, 사실 수면탄 없다.
어, 튕겨내기 없다잉.
야, 앞에 앞에 루시 딱 붙어있다.
이엠피 발동.
난 왜 해킹이니?
오른쪽 공구 있었는데.
나노 겐지.
정말풀?
공이 아니라 공인지 잘못 들었어. 어, 야, 상대 은신 썼다 방금 앞에서. 아, 씨발, 제발. 끌린다. 끌린다. 안 끌렸네? 대답해.
어, 얼마다. 뒤에 겐지.
저 임마! 나이스!
그,
지지. <laughs> 어, 판마다 가살이래 상대팀이. <laughs>
<laughs>
어, 왜 이러냐 이거. 아, 야, 미치게 끌려왔네. 지지. 오케이.
Prince Street, August fourteenth, a Soho bar, a speakeasy. It's you and me and I'm feeling free. It's crazy how everyone lives up like Top Gun. It's you and it's a cloudy night to smoke one. Oh, things happen when you move to the city. When you're with me, oh, how you feel me. Oh, things happen when you call me pretty. When you're with me, oh, how you feel me.
To the city. To the city.